안녕하세요. 얼바인 온누리교회 생명의 삶 개관스쿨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고등부를 섬기고 있는 데이빗 강 전도사이고요. 오늘 생명의 삶 개관스쿨에서 함께 시편 42편부터 41편까지를 보기 원합니다. 먼저 시편은 히브리어로 테힐림인데 이 단어를 한국말로 번역하면 찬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시편을 영어로는 Psalms라고 하는데 이것은 헬라어 프살모스라는 단어에서 왔고 뜻은 하프 반주와 같이 부르는 노래라는 뜻입니다. 시편은 원어 뜻대로 찬양의 용도로 많이 쓰이고 예배와 기도 대에서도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시편은 총 5권으로 나눠져 있고 시편 1편부터 41편까지가 1권인데요. 저희가 보고 있는 32편부터 41편이 바로 이 시편의 첫 번째 책을 마무리 짓고 있는 부분입니다. 시편 32편은 제목이 마스길이라는 히브리어인데 교훈의 시, 묵상의 시이라는 뜻입니다. 자기 죄를 고백하는 자가 하나님께 받을 용서와 은혜로 인해 감사를 드리는 시입니다. 33편은 찬양시로 창조주 하나님의 통치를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공의와 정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다같이 찬양하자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34편은 이합체시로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로 맞춰진 형태이고 사무엘상 21장 10절에서 15절 배경의 시로 다윗이 두려운 상황에 있었는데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고 구원을 베푸셨다라고 고백하고 찬양하는 시입니다. 35편과 36편은 탄식시라고 하는데 대적들과 악인들에 대한 의인의 호소가 담겨 있고 하나님께 속히 나를 구원해달라고 간구하는 시입니다. 37편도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로 두운을 맞춘 이합체 시이고 경건한 자가 갖추어야 할 지혜에 대한 가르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38편은 기도시로 하나님의 징계로 질병의 고통을 겪고 있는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해 주시길 간절히 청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39편은 탄식시로 하나님께 징계받아 아파하면서도 용서와 회복을 간구하고 그 힘듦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소망이 있고 구원을 받게 될 거라는 확신이 담긴 내용입니다. 시편 40편은 감사시와 탄식시 그 둘 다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고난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을 감사 찬양하면서 항상 신실하셨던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속히 나를 구원해 주실 거다라는 믿음이 보이는 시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41편은 시편 기자가 아픈 병에 걸리고 그로 인한 자신의 처지와 친구들의 배신으로 괴로워하고 있는데 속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길 이렇게 기도하는 시입니다. 시편 1편이 복 있는 사람은 이라는 말로 총 5권으로 되어 있는 시편 첫 번째 제1권을 시작했는데 1권을 마무리하는 시편 41편도 그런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라고 1절에서 시작합니다. 시편 제1권은 복 있는 사람이란 어구로 시작하고 끝이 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바로 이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